자, 반갑습니다. 자, 전날에 배웠던 그 이동키, 그 다음에 회전키, 확대 축소키를 이용해서 기본 오브젝트를 가지고 강아지, 그 다음에 비행기, 그 다음에 꽃, 그 다음 배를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오브젝트로 만들고요. 자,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만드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거 동영상 찍고 이제 블로그에다가 제가 보고 만든 오브젝트의 이미지를 올려 놓을 테니까요. 그걸 확인하시고 그걸 보시면서 참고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항상 내가 만든 오브젝트가 어디에서 나오면 좀 더 이쁜지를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뭐 top view에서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아니면 front view에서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아니면 left view에서 무조건 만들어야 된다, 아니면 perspective에서 만들어야 된다, 그거는 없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미지는 지금 제가 보여주지는 않지만 제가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아지의 얼굴은 우선 콘을 가지고 먼저 자, 얼굴 부분을 이렇게 쫓빗하게 만들어 주시고요. 양쪽 귀 같은 경우에는 박스를 활용하셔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데, 요거를 약간 기울이게 하기 위해서 단축키 E라고 했죠. E를 누르셔 가지고 이렇게 약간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여기를 정확하게 이 기준점을 가지고 반대쪽으로 넘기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아직은 거기까지 설명은 드리지 않을 거고요. 차차 거기에 대한 설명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반대쪽으로 귀를 정확하게 돌리고 싶다 하시면 미러 모드, 자, 이렇게 해서 카피를 누르셔가지고 자, 반대쪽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시켜주시면 되겠고요. 자, 나는 혹시나 요 귀가 조금 앞으로 기울였으면 좋겠다 하시면 perspective에서 컨트롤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추가 선택이 가능하고요. 반대로 Alt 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선택한 거를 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귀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회전키 1을 누르셔가지고 left view에서 약간 돌려주시고 위치를 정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실린더를 이용하셔가지고 top view에서 이제 강아지 목이 될 것 같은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만드시고 회전키로 돌려주시고, 자, 위치는 자, 옮겨셔가지고 좀 더 내가 이쁘다고 생각되는 데다가 놔두시면 되고요. 자, 혹시나 내가 만들었는데 목의 굵기가 너무 얇은 것 같다, 좀 더 굵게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modify 쪽에 가신 다음에 여기서 radial이라고 되어 있는 여기 있는 부분의 수치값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마찬가지 실린더를 가지고 front view에서 이렇게 자, 내가 만들고 싶은 몸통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자, 이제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나 perspective는 혹시 내가 그리드 킨 게 난 좀 눈에 거슬린다, 자, 요걸 좀 지우고 싶다 하시면 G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지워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리 부분은 저는 sphere를 가지고 자, 하나를 먼저 만들고요. 위치는 자, front view나 left view를 이용해서 위치를 정렬하시고, 마찬가지 자, 그냥 저는 대충 여기를 자, Shift 누른 상태에서 방향을 잡고 이렇게 내려주시게 되면 자, 카피 옵션이 뜨는데 지금은 뭐 여기 아래쪽에 있는 옵션에 대한 거는 추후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개를 이렇게 카피를 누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총 3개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위치는 조금씩 알아서 정렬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실린더를 가지고 요 다리 부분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원래 뭐 따로따로 만들어 주셔도 되기는 하지만, 자, 그냥 지금은 뭐 크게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진 않으니까 먼저 여기서 radial 값을 조금 높이셔서 여기 있는 마디를 조금 굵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발 부분은 박스를 이용하셔 가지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위치를 front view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를 똑같이 4개를 계속해서 새롭게 만드시는 것보다는요, 지금같이 컨트롤로 추가 선택으로 여기 발 부분 쪽은 다 선택하시고 Shift를 눌러서 옆에 쪽에다가 복사, 옆에 쪽에다가 복사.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또다시 컨트롤 넣어가지고 추가 다 선택해 주시고 Shift 눌러서 뒤쪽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면 이런 식으로 강아지의 형태가 대략적으로 만들어지고요. 자, 마지막 꼬리를 만드시는 것도 마찬가지 sphere, top view에서 sphere 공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거를 left view에서 Shift를 누르고 요렇게 대각선으로 복사를 하시는데 꼬리 끝부분은 앞에 있는 것보다 좀 작게 만들고 싶어서 Scale Tool R을 누르신 상태에서 안쪽 삼각형이 활성화되어 있을 때 요렇게 조금 줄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하고 마지막 실린더를 만드셔가지고 자, 회전키로 돌려주시고, 자, 길이가 조금 짧으니까 자, height라고 되어 있는 여기 있는 부분의 값을 조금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radial 값을 조금 낮춰 주셔가지고 이렇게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하신 걸 내가 눈으로 이 창만 보고 싶다 하시면 Alt W를 눌러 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 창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됨으로 이런 식으로 먼저 작업을 완성했고요. 자, 지금 강아지를 한번 완성했습니다. 우선은 녹화는 강아지 부분만 이렇게 1차적으로 녹화는 끊고요. 자, 다음으로 비행기 모델링 하는 걸 한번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